안녕하세요 여러분, 쟤입니다. 오늘 몹시 깨발랄하죠? 오늘은 일찍 퇴근을 하고 서점에 들렸다가 왔습니다. 가을은 아무래도 독서의 계절이잖아요. 짠! 저는 아크앤북이라는 서점에 갔는데 요새 인스타에 뜨고 있는 성수점과 시청역 을지로 입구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 걸로 저는 봤어요. 검색을 했을 때. 그래서 제가 책을 좀 사왔거든요. 그럼 제가 어떤 책을 사왔는지 함께 구경하러 가시죠. 고고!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를 보시면 드로잉 인포북 이탈리아 라고 돼 있어요. 이거는 만 천 원짜리 드로잉 북인데 컬러링 북이라고도 볼 수 있죠? 이렇게 많은 삽화들이 있어요. 이걸 이제 하나하나 여행하는 기분으로 색칠을 할 예정입니다. 근데 이게 되게 특이한 게 My Trip Essay라고 해서 여행을 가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좀 정리하는 것 같아요. 좀 새롭지 않나요? 그래서 여기 삽화가 어떤 곳인지 적혀져 있는 것 같아요. 전 별 생각 없이 그냥 새로운 컬러링 북을 사고 싶어서 샀어요. 그러면 저의 취미 브이로그에서 만나는 날이 있길. 적어도 세 번은 하지 않을까요? <laughs> 집에 있는 컬러링 북이 또 있어요. 비밀의 정원이라고 되게 유명한 컬러링 북이 있는데 그것도 이제 조만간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은 또 뭐가 있나? 어! 따란! 최태성 선생님의 역사의 쓸모라는 책입니다. 나온 지 좀 됐네요. 유월 십사일 출간한 책이에요. 역사의 쓸모. 길을 잃고 방황할 때마다 나는 역사에서 답을 찾았다. 네, 저는 문과충입니다. <laughs> 모태 문과생이고요. 제가 고등학교 때 수능을 삼 사를 봤습니다. 저는 칠 차 교육과정이었고요. <laughs> 국사, 세계사, 근현대사 이렇게 총 세 가지 역사 관련한 교과로 수능을 봤습니다.
와우.
원래 역사를 되게 좋아했어요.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사극 피디나 사극 작가가 되는 게 꿈이었답니다.
그래서 대학교 때 역사학과 가고 싶었어요. 하지만 운명의 장난으로 저는 <laughs> 영상을 하게 되었죠. 여기 보면 이거는 필사노트예요. 원고지 스타일의. 약간 느낌이 한국은 아닌 것 같지만 한국이겠죠? 이거랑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깨닫는 것도 있고. 솔직히 저는 이 큰별쌤의 랜선 제자로서 <laughs> 사고 싶었어요. 이분한테 근현대사를 배웠었거든요. 이비에스에서. 근데 이 큰별쌤 덕분에 정말 일 등급을 놓친 적이 <laughs> 없습니다. 그래서 보은하는 마음으로 랜선 제자가 샀습니다. 그리고 역사를 보면 약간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랄까? 그런 게 생기는 것 같아요. 어르신들이 하는 말인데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때 역사를 더 공부했었던 이유도 있고, 세계의 흐름이나 아니면 사회가 돌아가는 그림? 그런 거를 되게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조선시대나 고려시대나 티격태격 싸우는 사회 구조는 분명 있었어요. 지금 현대 사회처럼 말이죠. 그리고 그 역사 속에서 어떻게 한 인물들이 살아가는지도 알 수 있으니까요. 그게 굳이 리더가 아니어도 저희 같은 일반 사람들이 살아가는 하나하나가 모여서 사회가 되니까요. 이제 어려운 얘기는 그만하겠습니다. <laughs> 재밌게 보겠습니다. 그 다음은 제가 큰 다짐을 했어요. 짠! 이렇게 중국어 공부를 하려고 책을 샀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도 중국어를 배울 기회가 있었지만 대학교 때도 물론이고, 하지만 늘 일본어를 했었어요. 하지만 제가 상하이에 여행을 갔다 왔을 때 느꼈어요. 중국어 필요하겠다. <laughs> 정말 영어보다 더 접하지 않았던 언어라서 여행하는데 너무 어려운 거예요. 심지어 이쪽으로 어떻게 가요? 역에 가고 싶어요. 그러면 이쪽으로 가세요. 오른쪽에 있어요. 직진하셨다가 왼쪽으로 가시면 돼요. 하물며 얼마예요? 하고 이제 시장에서 거래를 해야 되는데 중국 분들은 영어가 안 통한단 말이죠. <laughs> 계산기로 숫자로 이야기를 하고 그래야 되니까 좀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약간의 원대한 꿈이에요. 이천이십 년에 쟤는 중국어를 좀 했으면 좋겠어서 <laughs> 중국어 공부를 하려고 책을 샀습니다. 보면 정말 기초인 것 같아요. 직업이 뭐예요? 난 몰라요. 그녀는 누구야? 지금 몇 시예요? 여기 술 있나요? 너 내일 뭐 할 거야? 너 먹고 싶은 거 그걸로 먹자. 그녀는 정말 꼴불견이야. 감기 걸렸어. 이거 얼마예요? 너 중국 음식 좋아해? 내 친구를 소개할게.
그런 거죠. <laughs> 정말 필수회화. 그리고 이거는 독학첫걸음이랑 단어랑 한자 쓰는 거. 전형적인 학원 교재처럼 생겼어요. 그렇죠? 언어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은 어느 날 문득 생각나는 것 같아요. 정말 제가 꾸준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laughs> 영상을 찍습니다. 제발 다음에 중국에 놀러 갔을 땐 중국어로 말했으면 좋겠어요. 我是韩国人听不懂不要香菜漂亮谢谢对不起你吃饭了吗 이런 거 말고 정말 중국어 문장을 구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소박하죠? 비즈니스적인 그런 언어 말고 일상생활에서 쓸 수 있는 언어였으면 좋겠어요. 그러려고 노력을 해볼 거고, 제가 할 수 있는 언어에 한국어, 영어, 일어, 다음에 이제 중국어가 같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짜요! 오늘 제가 산 건 이게 전부예요. 많이 사지는 않는 것 같으면서도 많이 샀네요. 꽤 많죠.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입니다. 다들 꼭 자기한테 필요한 책을 한 번씩 사서 읽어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날도 선선하고 하늘도 높고 상쾌한 바람을 받으면 학구열이 불타오른다고 할까요? 공부했었던 그 시절이 생각이 나서 학구열이 불타오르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견해이지만 그렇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모두 삶의 터전과 <laughs> 직장에서 고생 많으셨고요. 학교에서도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